안녕하세요. 헤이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보험과 교통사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과연 업자들한테 있어서 자동차 보험과 교통사고는 무엇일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저희는 뭐 물론 일반인이긴 하지만 자동차를 취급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이나 어떤 교통사고에 저희도 반드시 노출이 돼요. 노출이 되고 그 노출이 됐을 때 과연 저희는 어떤 식으로 저희들만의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지, 물론 저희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저의 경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동차 사고가 나게 되면 일반적으로 저희는 참고로 요즘들 많이들 하시는데 저희는 아주 옛날부터 대물은 무조건 가장 높은 걸 들어요. 그 전에 대물이 3천일 때는 1억을 들었고요. 지금은 이제 대물 1억은 기본적으로 드시길래 저희는 그냥 한 10억 정도 들어요. 대물 10억을 든다고 해서 그렇게 많은 비용이 나가진 않습니다. 보통 제가 알기로는 커피 한 잔 값 한 5,000원 정도 더 나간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뭐 그 정도면 뭐 대물 들만하지 않아요? 요즘은 사고가 워낙 그 다중 접촉 사고들도 많이 나고, 요즘에 또 외제차도 많이 생기고, 뭐 람보르기니에 뭐 BMW에 벤츠에 아우디에 얘네들은 그냥 좀만 하면은 그냥 전손 나오래. 전손. 그냥 양쪽 쫙 긁고 지나가면 그냥 전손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왜냐면 우리가 그런 걸 사오거든요. 그런 차를. 그러니까 전손 나오는 걸 알지. 딱 보기에 이게 전손이야? 이 정도가? 이게 전손이 가능해? 라고 하지만 이 전손이 나 있어요. 어떤 내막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많이 사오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만약에 우리가 그 사고에 피해자나 가해자나 거기에 연루된 사람이라고 했을 때 제 차나 제 차가 뭐 이렇게 껴서 다중으로 뭐 7대 3대 2, 뭐 7대 3, 뭐 이렇게 8대 2 이렇게 됐을 때 토탈 금액이 그 중에 그 뷰가티가 딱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람보르기니나 아니면 BMW 그 엄청 비싼 거 7 시리즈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작살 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무조건 10억, 대물은 무조건 10억을 들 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하셔야 되냐면 이거 사실 아니고 뭐 저도 들은 얘기입니다. 들은 얘기. 교통사고가 아주 크게 나면 이제 레카차가 와서 그 교통사고를 난 그 차량을 이제 끌고 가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 끌고 간 레카차한테 전체 수리비에 뭐 30%를 준대나 뭐래나 뭐 그런 뭐 정확하진 않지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사고가 났을 때 수리비가 과대하게 많이 나올 요지도 있어요. 굳이 수리해야 될 때가 아니라 막 더 수리를 하거나 이런 경우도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더 많이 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0억, 무조건 대물은 10억으로 하는 게 제가 보기엔 맞습니다. 두 번째는 그 병원에 대한 부분이에요. 병원은 여러분들이 이제 교통사고, 접촉사고가 나거나 사고가 났을 때 저도 몰랐는데 그 고속도로에서 충돌 사고가 나서 그때 저는 이제 몸이 건강하니까 막 거의 시속 100km에서 중간에 툭 껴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2차 충격, 3차 충격이 가해졌어요. 그래서 그냥 툴툴 털고 나왔더니 몸이 멀쩡한 거예요. 부러진 데 없네.
나름대로 헤이월드, 강한 걸, 아이언맨이야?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집에 와서 하룻밤 딱 자고 있났는데 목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정말로. 정말로 목이 안 움직였어요. 그래서 난감하더라고요. 아, 이래서 교통사고가 이렇구나. 하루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 사고가 났을 경우에 뭐 여러분들이 정말 급한 일을 하거나 개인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당연히 병원을 가보셔야 돼요. 근데 정말 외형적으로 봤을 때 정말 큰 사고가 나지 않으면 저는 한방병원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한방병원은 가시게 되면 첫째, 링게를 꼽지 않아요. 이게 우리나라 요즘 그 일반 병원도 링게를 안 꼽는지 모르겠지만 그 일반 병원에서 링게를 안 꼽으면 약간 환자가 아니다, 아니면 약간 얘가 많이 안 아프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정확한 내용은 요즘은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한방병원 가시게 되면 좀 이렇게 한방으로 우리나라 그 신토불이, 우리의 몸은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고 우리 거다 보니까 좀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런 방법을 동원을 해서 뭐 대부분 그 저기 이쪽 염좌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많이 많이 디스크나 이런 쪽인데 이런 걸 한방으로 풀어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한약 좀 드시면서 그런 관련 부위 관련해서 마사지 좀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찜질 받으시고 침 맞으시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 나름대로는 그렇게 해서 훨씬 더 빨리 나섰던 것 같아요. 이 링게 꽂고 있는 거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뭐 움직이기도 힘들고 그리고 막 링게를 맞아야 될 정도로 막 뼈가 막 다 복합골절이 일어나가지고 어디 부러지고 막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물론 그 정도 되면 당연히 큰 대학병원 같은 데 가서 제대로 검사받고 하셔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 사고 당일날은 제가 보기엔 그냥 그 근처에 한방병원을 가시는 걸 저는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그 큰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큰 사고가 나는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가능하시면 나중에 합의를 보실 때 손해사정인이 있으시면 좋아요. 이제 병원에 누워있다 보면 손해사정인들이 이제 명함을 이렇게 돌리러 다니시거든요. 아니면 인터넷 찾아봐도 손해사정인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게 뭐 진단 2주, 3주, 4주 이게 아니라 정말 후유장애도 있고 정말 나는 너무 억울해. 몸도 아프고 사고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그 관련 법을 모르잖아요. 세상 살면서 참 피곤한 게 정말 너무 많은 법을 알아야 돼요. 무슨 특히 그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막 뭐 세법이 무슨 법, 뭐 소방법, 무슨 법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우리가 슈퍼맨이 될 수 없어요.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전문가인 그들한테 맡기세요. 손해사정인들한테 맡기고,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그 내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주장을 하면 그분들이 중간에 나서가지고 중재를 해줘요. 보험회사들은 웬만하면 좀 이렇게 원만하게 처리되기를 원하긴 하는데 뭐 그게 맞는 거예요. 맞는 거지만 저희 나름대로 저희도 또 주장할 게 있잖아요. 뭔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휴업 손실이나 후유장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문가랑 상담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친구 같은 경우도 다리가 정말 심하게 복합골절로 부러져가지고 거의 한 2달 넘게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그래서 자영업 하는데 자영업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매출 신고도 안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 나와야 될 손해액도 제대로 못 받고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어요. 일은 일대로 못하고 뭐 우리는 몸뚱아리가 우리 재산이잖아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일은 일대로 못하고 보상은 보상대로 못 받고 그 친구가 일부러 보상을 노려서 막 더 뭔가를 끌어내려고 하는 그런 친구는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자기가 그 어떤 입은 피해에 대한 권리 주장을 해서 그만큼 자기의 권리를 획득을 하려는 노력을 했었고 그 친구는 뭐 이런 거 잘 몰라요. 그래서 내가 손해사정인을 한번 연락을 해봐라 라고 얘기했더니 자기가 찾아가지고 연락을 해서 나름대로 자기가 원하는 만큼 보상을 받고 지금은 현업에서 굉장히 잘 뛰고 있어요. 장사도 잘하고 있고. 가급적이면 사고 안 나는 게 맞는 일이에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네 번째는 합의는 일단 이쪽에서 저 이만큼 주시면 뭐 저 이만큼 주면 됩니다 라고 먼저 주장을 하지 마시고요. 저쪽에서 과연 무슨 얘기를 하나 이렇게 들어보세요. 이미 저쪽에서는 어느 정도 저에 대해서 좀 대략적인 걸 알고 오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들어보고 그 다음에 자기가 나는 자기 주장을 하시면 돼요. 난 이래서 현재 직장을 이렇게 다니고 있고 뭐 어느 정도 됐고 뭐가 됐고 뭐가 됐고 뭐가 됐고 이렇게 해서 그쪽에서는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냐 라고 얘기하면 저쪽에서 아 이거는 그냥 막 해주는 거 아니에요. 관련 법이나 이런 거 다 보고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법에 적용돼가지고 그러면 이 정도까지 가능하겠네요 라고 제시를 하면 거기서 이제 적당히 어느 정도 합의를 보시면 돼요. 다섯 번째는 대물에 대한 부분이에요. 저 아까 맨 처음에 아 과연 업자들은 보험 처리를 어떻게 할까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저희 차를 레카로 해서 일단 그분들이 끌고 가져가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원하는 공업사나 아니면 보험회사에서 원하는 공업사나 그 정식으로 허가된 1급 공업사나 아니면 현대자동차 뭐 사업소나 이런 데 차를 집어넣게 되면 그런데 집에 차를 집어넣고 견적서를 하나 내달라고 하면 그 사고에 대한 수리 비용에 대한 총 토탈 견적서가 나와요. 견적서가 나오면 그걸 받아보고 상대편 아니면 이제 제 자차 같은 경우는 저희 쪽 그 대물 담당한테 전화를 걸어요. 전화를 걸어서 얘기를 해요. 저 이만저만해서 저는 자동차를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이제 뭐 제가 한 1년 정도 타다가 뭐 수출을 내보내거나 뭐 이럴 차입니다. 그래서 굳이 그쪽에서 수리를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그냥 가져가서 수리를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그 견적서를 보내달라고 그래요. 물론 이 견적서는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야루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정식 FM 1급 공업사 나라에서 인정한 그런 공업사에서 나온 그 견적서를 이제 받아보고 그거를 이제 보험회사 대물 담당한테 청구를 하게 되면 그 대물 담당분이 그걸 보시고 이제 사실관계 확인하고 오케이 되면 저희한테 10%인가 20%인가 이렇게 빼고 현금으로 지불해줘요. 그러면 현금으로 저희는 지급하게 되면 이게 만약에 수출 나가는 차를 제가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 바이어한테 얘기를 해요. 야, 이만저만해서 얘가 좀 찌그러져, 이렇게 몇 군데 찌그러져 있는데 니네 나라 가서 고치면 되게 싸잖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조금 빼줄 테니까 가져갈래? 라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셔도 전혀 상관없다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물론 잘못될 수도 있는데, 아니면 자기가 거래하는 공업사에다가 사장님 이만저만해서 저 사고가 났어요. 근데 저희 이제 항상 저희 차 고쳐주시는데 이건 제가 타고 다니는 차니까 조금 싸게 뭐 일반 시세 뭐 70% 뭐 이 정도 선에서, 그리고 고쳐야 될 부분이랑 안 고쳐야 될 부분이랑 적당히 이렇게 비율을 잡아서 조금 덜 고치는 부분들은 조금 덜 고치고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라고 이렇게 제시를 하면 그쪽에 싸게 주거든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한테는 그만큼 좀 이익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아니라 저죠. 저 같은 업자분들, 물론 개인들도 아시는 분들은 활용하기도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자동차 보험과 보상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가능하면 이제 안전운전을 해서 뭐 이렇게 자동차 사고가 나거나 그럴 일은 없는 게 맞아요. 안 그래도 처음에 초창 유튜버 했을 때 자동차 운행하면서 이렇게 카메라를 좀 자주 봤더니 되게 많이 혼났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할 건 아니고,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아, 이건 좀 도움이 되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거 꼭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사고가 나오고 그랬을 때 요걸 좀 눈여겨보세요. 디테일하고 이런 것들보다는 어떤 핵심 팁이나 노하우, 아니면 그쪽 관련된 쪽에 아주 한 10년, 20년, 30년 이렇게 몸담았던 분들 전화 통화해가지고 이런 경우인데 어떻게? 그러면 맥을 딱딱딱 짚어줘요. 제가 자동차 뭐 이런 거 수리하거나 팔 때 굳이 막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하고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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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한 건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냥 자연적으로 몸에 밴 거예요. 약간 야매 개념이 약간 있긴 한데 솔직히 실생활에서는 이런 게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보험 약관 혹시 읽어보셨나요? 제가 옛날에 병원에 있을 때 보험 약관을 좀 읽어보려고 했는데 절대 그거 하지 마세요. 장난이 아닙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좋은 정보 드리는 헤이월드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그럼 안녕.